마무리합니다. 들어갔습니다. 산드로.
자, 광주의 장점을 그대로 드러나 보여주는 패턴에 의해서 마무리골을 하고 있는 정도로 많은 관중이 왔고 또 많은 관중이 찾아준 만큼 경기력도 좋았어요.
네. 네. 자, 문 앞쪽 떨궈줬습니다.
자,
자, 그대로 네.
지금은 일단 정해서 주신 네, 그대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반칙이 아니라는 사인이 나왔죠. 오늘 고경민 선수 쪽으로 공투입이 아주 많이 집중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스피드 있죠?
엄지성입니다.
스피드 있어요.
스타트 엄지성 제껴냈습니다.
엄지성.
엄지성 한 번 앞서서 앞쪽으로 접어놓고 슛!
자, 엄지성.
다시 한번 헤더! 골키퍼 쳐냅니다. 비어있어요. 때립니다. 나갔습니다. 산드로의 마무리.
자, 광주의 경기력 그리고 공격의 속도 정말 빠릅니다. 그 중심에 또 엄지성 선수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보세요. 엄지성 선수 자신의 어떤 스피드가
있고요. 지금은 박민서 선수인데요. 자, 이우혁, 박민서. 자, 선수로 움직임 읽었고 띄워줬습니다. 반대쪽, 티아고 쪽. 그러나 공이 치우쳤어요.
글쎄요, 왠지 조금은 서로 호흡이 맞지 않았던 상황이지 않았나. 지금 뭐 설기현 감독도 좀 아쉬운 표정인데 방향을 선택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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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티아고 쪽.
자, 일단 빠졌죠, 빠졌죠.
잘 넘겼고요. 오른쪽.
자, 이 스피드 따라가네요.
자, 골키퍼와 간발의 차이 골키퍼가 처리했습니다.
아, 박민서가 미치질 못하네요.
네.
자, 순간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골키퍼, 네. 이준 잘 처리했어요.
아주 판단이 좋았죠.
네. 티아고 쪽을 겨냥했고요.
네, 박한빈 노래를 합니다.
박한빈. 네. 이우혁이 따라가죠.
자, 이거 빠졌어요. 이 볼 빠졌어요.
깔아줬습니다. 자, 엄지성 슛!
골!
들어갔습니다. 엄지성의 골입니다. 엄지성 선수가 오른쪽에서 대각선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엄지성 선수 그동안은 발목 부상으로 좀 많은 최근에 경기 많이 출전을 못했습니다만은 지난 8월 27일 부산과 홈에서 1대0 결승골 넣고 난 이후에 거의 지금 한 달 반 만에
박재환, 티아고. 여기서 빌드업이 안 돼요.
자, 턴오버 걸리면서 하승운
역습 갑니다. 자, 측면 크로스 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바로 슈팅이 됐어요.
마이키.
자, 골이 됐습니다.
자, 말 그대로 어부지리 골이 된 상황인데 마이키 선수 좀 전에 더 좋았던 기록에서는 지역에서는 골 득점하지 못하다가 이제 동료에게 크로스를 준다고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볼인데, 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그라운드에 지금 있질 않습니다.
네.
되레 지금 더 많은 득점을 하기 위해서 상당히 그 조금은 위축되어 있는 경남 몰아붙이는 듯한, 자, 이 슈팅이
네. 자, 왼발 나갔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비껴나가는, 네.
이준재 선수, 아우, 모처럼의 좋은 슈팅이었습니다만은 설기현 감독을 고개 숙이게끔 만든 광주는 올 시즌에 어떤 좋은 성적을 거두는 데 있어서 이 미드필더들의 역할이 상당히 많은 활약을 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네.
자, 보세요. 지금 빠졌죠.
또 벗겨내죠.
이건희
자, 때릴 수 있는 거리까지 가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3대0이 됐습니다.
자, 교체 투입된 이건희 선수의 중거리 슈팅, 물론 고동민 골키퍼의 약간의 실책도 있었습니다만 어찌되었든 간에 팀의 세 번째 골을 기록하면서 이건희 선수 환호 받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신의 시즌 6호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아쉬워하는 고동민 골키퍼입니다. 지금 네.
목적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뭐 아직 시간이 있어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요. 이대로 끝난다고 하면 정말 마지막 경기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네.
자, 또 한 번의 광주죠.
또 들어가죠.
정호연 빠져나가죠.
자, 오른쪽 깔아줬습니다. 이어받습니다. 자, 중앙 쪽 마무리합니다. 들어갔습니다. 산드로.
자, 광주의 장점을 그대로 드러나 보여주는 패턴에 의해서 마무리골을 하고 있는 산드로입니다.
네.
산드로.
23라운드 4골을 허용하면서 패했던 광주가 오늘 4골을 돌려줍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산드로 선수는 올 시즌 18번째 경기에 자신의 7번째 득점이 나오고, 자, 보세요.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골키퍼가 넘어져 있어요. 골키퍼가 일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광주도 5명이 자, 마이키 한번 보죠.
자, 오른쪽, 네.
허율 움직이고 산드로, 네, 일단 이건희 갑니다.
자, 왼쪽 크게 열어줍니다. 이건희 쪽. 이건희 슛!
오호, 또 한 번의 감아차기 슈팅.
네. 광주 이준 골키퍼가 지금 일어나지. 올해가 24승에 지금 25승 목전에 두고 있으니까요.
5승, 그렇습니다. 네.
얼마나 오래 진출을 했는지를 여실히 압니다. 자, 깔아줬어요!
자, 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고경민, 그러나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참, 경남으로서는 오늘 안 풀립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쉽지 않은 경기네요. 네.
네.
자, 김범용 깔아줬어요.
자,
카스트로 슛 넘어갑니다.
뜨네요.
이 슛마저 넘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상당히 의도를 가지고 했던 슈팅인데.
타임아웃 됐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축포가 광주 축구 전용구장에 울려 퍼집니다. 광주가 오늘 홈 경기 K리그 2 마지막 홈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우승들이 이제 다 단상에 올랐고요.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광주FC 파이팅!
네,
1억 원의 우승 상금이 전달됐습니다.
수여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홍수 부총재가 김정우 선수에게 이제 우승 상금을 전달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지는 우승 트로피 전달입니다. 우승 트로피의 전달은
네.
자, 우승
광주FC의 주장 안영규 선수가 받겠습니다.
글쎄요.
관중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안영규 주장에게 이제 우승 트로피를 들려주고 있는 한홍수 부총재입니다.
네.
자, 저 들어 올리는 순간이 그동안 1년 동안 고생했던 모든 것을 씻을 수 있는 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하나원큐 K리그2 2022 대망의 우승팀
관중, 선수 모두 함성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는 경기장의 우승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2019년도에 K리그2에서 우승을 한번 경험해봤던 광주FC가 이제 다시 3년 만에 K리그2 우승 트로피를 들고서 축하 시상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수많은 선수들이 프로 선수를 끌고, 자, 이정효 감독도 한번 들어봐야죠. 그렇죠. 감독도 저걸 얼마나 <laughs> 들어보고 싶었겠습니까?
네.
이정효 감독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laughs> 네.
이정효 감독 오늘 몰매 맞습니다.
네.
<laughs> 저게 네, 네.
그리고 횡가래를 쳐줍니다.
자, 이 순간 정말 하늘 날고 있습니다만은 말 그대로 하늘을 나는 기분입니다.
네.
저거는.
<laughs>
네.
다음은 빛고을 전사들의 환복이 있겠습니다. 우리 빛고을 전사들은 우승 세레모니를 위한 복장으로
다 젖어 있군요.
네.
비에 젖고 땀에 젖고 물에 젖고요.
환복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기쁨에 젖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자, 이 순간 글쎄요, 이정효 감독
관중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어제 서울에서 여의도에서 세계 불꽃축제가 열렸던데 그걸 미처 보지 못했을 때 이거 광주에 와서 보게 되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정말 축포가 수없이 날라오르고 있는 광주 전용구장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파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광주FC!
네.
광주FC! 광주
빗속에서도 관중들 한 분도 자리 뜨지 않고요. 2019년도면 지금 대전의 기록 정도면 거의 뭐 우승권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 경기.